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50장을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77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예레미야 50장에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어 열국을 정벌하던 바벨론이 그들의 교만으로 역시 그분의 심판을 받게 될 사실과 이방 중에 포로가 되어 흩어졌던 이스라엘 민족이 해방되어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것에 대한 예언이 나옵니다. 바벨론에 대한 예언은 51장에까지 연결되는데 예레미야 예언에서 이 부분이 마지막을 차지한 이유는 이 예언이 맨 끝에 성취되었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에 대한 예언은 이미 이사야로부터 시작되었는데 바벨론이 번영하기 전부터 그들의 멸망에 관한 예언이 선포되었습니다. 바벨론에 대한 이사야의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한 대대적인 구원과 어둠의 세력에 대한 성도들의 승리를 보여주지만 예레미야의 예언은 그보다 훨씬 후인 복음적 교회의 종말적인 승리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예레미야 예언이 많이 인용되었습니다. 한편 50장에서 언급된 바벨론의 패망은 특기할 만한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나라들보다 크고 강함으로 망할 것 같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보여줍니다. 또한 하나님은 택한 백성의 회복과 하나님 나라의 회복에 큰 뜻을 갖고 계시는 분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